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책 내용 핵심 정리, 핵심 질문, 제십육 탄. 아무도 듣지 않는 바이올린. 진행 순서. 일. 책 소개. 이. 아빠가 알려주는 이 책의 초점. 삼. 아빠의 질문과 아이의 대답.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아무도 듣지 않는 바이올린이라는 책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책과 콩나무에서 이천십사 년 출판했습니다. 책 속의 한 줄을 살펴보죠. 높은 음들이 천장까지 솟구칩니다. 낮은 음들은 바닥까지 휩쓸고 다닙니다. 온갖 선율이 휘리, 휘리리 휘젓고 돌아다닙니다. 음악 소리에 대한 표현이 매우 멋있습니다. 줄거리 요약. 주인공 딜런과 엄마는 길을 걷다가 음악 소리를 듣게 됩니다. 딜런은 음악을 듣고 가자고 하지만 엄마는 거리에 다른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바삐 길을 가죠. 딜런은 바이올린 연주자에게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라디오에서는 길에서 들었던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딜런이 바로 알아채죠. 라디오에서는 유명한 바이올린 연주자가 거리 공연을 했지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딜런과 엄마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바이올린 소리에 맞춰 춤을 추며 음악을 즐깁니다. 이 책의 초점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째, 어휘 표현입니다. 음악이 흘러나올 때 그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유심히 살펴보세요. 둘째, 등장인물 분석입니다. 딜런이라는 아이의 호기심과 관심에 대해 살펴보고 반대로 무심한 어른들의 행동을 살펴보세요. 셋째, 음악이 주는 즐거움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주변에 대한 관심과 무관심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도 생각해보세요. 아빠의 질문. 첫 번째, 책에서 찾아 쓰기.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온갖 선율이 어떻게 돌아다닐까요? 음악이 들려주는 이야기가 어떻게 퍼져나갈까요? 참 멋진 표현이니 꼭 적어보세요. 딜런은 음악을 듣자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났나요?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딜런은 춤을 추고 싶었나요? 잘 생각해보고 기억이 나지 않으면 책을 다시 펴보세요. 아빠의 질문. 두 번째, 내용 이해하기. 바이올린 소리에 따라서 딜런은 어떻게 행동하고 싶었나요? 바이올린을 키는 남자와 헤어지고 난 후 딜런은 온종일 어떻게 행동했는지 기억해보세요. 라디오에서는 어떤 말을 했는지, 그리고 라디오에서 음악이 흘러나왔을 때 딜런은 어떤 기분이었는지 이야기해보세요. 아빠의 질문. 세 번째, 의미 생각하기. 이 책에서 바이올린 키는 사람은 조슈아 벨이라는 실제 인물입니다. 천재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책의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해보세요. 조슈아 벨을 알아보지 못한 엄마와 어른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음악을 주의 깊게 들은 딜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평가를 내리고 싶나요? 작가가 이 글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의 대답을 살펴보죠. 저희 집 아이는 평소에 음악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책을 무척 좋아했죠. 음악이 들려주는 이야기가 공중으로 사르르 퍼져간다는 표현을 잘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딜런이 음악을 들었을 때 딜런의 목덜미에 난 머리카락이 간질거린다라는 표현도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표현을 기억해보고 여러분만의 독창적인 표현을 만들어보세요. 이상으로 초등독서 아빠가 알려줄게 십육 탄을 끝마치겠습니다. 어휘 익히기, 인물의 행동과 책 내용 생각해보기, 독창적 표현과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가 초등 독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질문을 활용해 집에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 매일 노래를 부르고 음악을 들어보세요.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지금까지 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